여러분, 여기부터가 이제 용문시장 축산사랑, 여기는 야채가게, 우리 농수산, 여기는 옥수수하고 반찬, 여기는 이거 보시다 끊어지면 여기 통닭 이렇게 있고 새우튀김, 닭다리, 닭강정 이렇게 있어요. 여기는 수산물. 끊어지면 구독 누르고 긴 영상으로 용문시장 구경하세요. 여기가 은규 반찬, 제가 가끔 반찬 사다가 먹는 집인데요. 싸요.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나물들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안 사도 돼요. 먹을 게 많아요, 집에. 여기는 빵, 여기는 떡, 여기는 쌀상회, 여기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천육백 원. 스타벅스보다 싼 거죠? 여긴 일반 족발, 화덕 족발, 오리 족발도 있네요. 여기는 신발 가게, 여기도 신발 매장, 여기는 약을 자연안에 약 다려주는 곳인데 친절하시더라고요. 이런 데도 있고요. 족발집이 많네요. 여기는 쌍방울상회. 이런 데 요즘 참 보기 힘들죠. 여기 배추 언니, 그 과일 가게 너무 닫았나 보다. 여기 부경농산 귤, 요게 이만 팔천 원, 삼만 삼천 원. 제주귤. 단감 한 줄을 사천오백 원. 사가고 싶어도 무거워서 못 사가고 가. 사과. 진짜 샤인머스켓이 엄청 내렸어. 저기 한 바구니에 만 원이야, 샤인머스켓이. 여기 용문답지 저 안쪽으로도 반찬 가게 있고. 메리 크리스마스. 여기는 대방어 해서 무슨 회 이렇게 숙성해갖고 회 떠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여기 가다 보면 옛날 샐러드집 빵집이 있는데 그래도 요즘 다이어트 해야 돼서. 근데 키로수가 안 빠져요. 어머, 여기 뭐야? 빵가 봐. 어, 분위기 좋다. 다음에 한번 와야겠다. 어, 여기가 옛날 사라다집 빵집. 여기는 어묵집.
여기는 이제 젓갈 같은 게 있고요. 이렇게 찍으면서 오면 좀 빨리 와요. 야채 가게 있고요. 전 자막 대신에 제가 말로 다 해요. 이게 가려면 저기 파티시에 고, 고재석 있고 금리빨 열쇠 도장 이런 데도 있고요. 여기서 옛날에 작년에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화장품 팩 샀는데 여기서 말고 저기 이니스프리인지 어디 네, 니, 내추럴 리퍼블릭인지 어딘지 네이처 리퍼블릭인지 어딘지 거기서 사. 여긴 용산 대박집. 여기 쫙 먹자골목이에요. 아, 비 안 와서 너무 좋다. 시원해요. 이렇게 쭉 가요. 연치과, 뭐 용문포차, 여긴 무슨 뭐지? 아, 여긴 자동차 그거구나. 오리엔탈 세차하는 데인가? 오리엔탈 피닉스 뭐 하는 데인지 몰라. 세차하는 데인가? 뭐 광내는 데인가 봐요. 순주네 포차도 있고요. 아, 순주 보면 용문동 우체국도 보여요. 여기 한편 씨유도 있고요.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추운 게 아니고 시원하네요. 오늘 얼마나 왔다 갔다리 했는지를. 여기가 문 닫은 데들이 많네요. 여기도 먹자거리 노래방도 있고요. 무슨 양꼬치집도 있고 그래요. 편의점도 있고요. 술 한잔 어때? 이 층 용문 생고기 이렇게 있어요. 여기가 용산 양다리, 여기가 유명한 데인가 근데 한번 와봐야겠어요. 여기 질스 이십오. 힘들어. 여기는 바다장어, 꼼장어. 여기는 프리모 커피. 생태탕도 먹고 싶고 막 그런데 살찔까봐 못 먹어야지. 여기는 제가 버스 타는 곳, 뚱뚱이 할머니 이렇게 있어요. 저기 메가커피 또 있어요. 아, 힘들어. 우유만 사갖고 빨리 가야지.
어, 감사합니다. 보내세요. 네. 여기 사장님도 관절이 안 좋으셔서 뭐 방아쇠 뭐 그런 거래요. 또 이따가 찾아볼 거야. 방아쇠 관절이 뭔지 찾아보자. 아, 허리 아파. 다 이제 예이소피도 오늘은 문 닫고 다 닫았네요. 예이소피도 닫고 껌껌하죠. 그래서 밤에는 나오면 안 돼요. 이게 비가 촉촉해서 저희 세빈이가 산책을 못해요. 아휴, 힘들어라. 집에 들어가면 이제 또 차카부터 해요. 그리고 손 씻고 옷 갈아입고 이제 밥을 먹던지 뭘 하겠죠? 마지막으로 여기 더 맛있는 족발. 여기가 주인이 바뀌고 항상 손님이 많아요. 여기는 정육점, 여기는 세탁소. 그렇게 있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전 손이 왜 이런지 병원을 꼭 가보겠습니다.